오늘은 날씨도 흐리고 몽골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고 싶어 나랑툴 재래시장을 방문해봅니다. 나랑톨 재래시장은 나랑톨이라는 개인이 소유한 몽골 최대의 시장으로 없는 게 없고 저렴한 시장이라고 합니다. 이곳은 평일과 휴일 가리지 않고 항상 사람과 차들로 붐빈다고 하네요. 예전에 동대문, 남대문 시장 같은 분위기가 느껴졌어요. 구역이 나뉘어 있고 의류와 잡화, 심지어 짝퉁 가방도 볼 수 있었습니다.
와, 여기 엄청 많습니다. 여기 사람들은 근데 뭐
이것은 집안의 잡냄새를 없애는 마법의 가루. 리어카로 커피와 음료 등을 팔고 계시는 할머니가 꺼내놓은 박카스와 레츠비 커피는 마치 남대문 시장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하게 했어요.
박카스. 야, 이거 레츠비. 오케이.
실내로 들어오면 과일과 신기한 유제품을 팔고 있었어요.
이 나이키 이거 얼마나 물어.
이곳은 게르를 만드는 천막과 부품들을 팔고 있었어요. 게르 한 채를 짓는데 한화로 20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.